슈퍼채널 얼티비가 에스비에스 방송을 기념하기 위한 크리스마스 특별 이벤트를 펼칩니다. 얼티비를 소개한 분과 이를 통해 신규 가입한 두 분 모두에게 선물을 드리는 얼티비를 소개하세요 이벤트로 내일부터 오는 이십삼 일 오후 다섯 시까지 진행합니다. 소개하시는 분 또는 소개를 받으시는 고객 중 한 명이 반드시 얼티비로 직접 전화해 신청해야 하며 현재 얼티비를 시청하지 않으셔도 소개하실 수 있습니다. 이번 기간 중 로저스 통신회사로 신청하시는 고객은 이벤트에 참여할 수 없으며 온타리오 주민에 한해 진행합니다. 이벤트를 통해 신청하신 모든 고객에겐 얼티비 직원이 방문해 직접 가입 신청해드리며 소개한 분과 신규 가입자 두 분 모두에게 참기름 한 통씩을 선물로 드립니다. 슈퍼채널 얼티비가 드리는 특별 이벤트에 시청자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.